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지입니다. 이번 영상 콘텐츠는 언제 어디서나 가볍게 마실 수 있는 미쁘콤부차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한국 발효 문화원만의 레시피로 직접 제조 후 판매하고 있고 최소 한 달 이상 발효했어요. 새콤달콤 톡 쏘는 상콤함, 하루 한 번 먹기 딱 좋은 사이즈로 일 일 일 콤 프로젝트에서 몸을 가볍게 만들어 볼게요. 콤부차는 홍차를 우린 물에 스코비라 불리는 유익균주와 효모를 넣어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발효 음료로 발효 과정에서 자연적으로 발생되는 스파클링의 독특한 풍미를 즐기실 수 있어요. 또 콤부차의 발효 과정을 통해 장내 유익균 생성에 도움을 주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함유되어 면역력 강화 등 건강에 도움을 주는 건강 천연 발효 음료예요. 콤부차는 다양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 콤부차에 들어있는 글루쿠론산이 간에서 대사작용으로 생긴 독소 및 외부로부터 들어온 독소를 배출시켜요. 기원전 이백 년 전부터 만들어져 유럽 전역에서 마셨던 오랜 역사가 있는 음료인 콤부차. 역사도 깊지만 특히 요즘 해외 셀럽들은 이미 다 알고 즐기는 건강 음료로 선풍적인 인기를 끄는 트렌디한 음료예요. 한국 발효문화원 콤부차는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엄선된 국산 약용식물을 우려 발효시켜 만든 자연탄산 음료고 자연 발효식초를 만들던 한국 발효문화원에서 특별한 기술력과 정성으로 직접 만든 특별한 콤부차예요. 무방부제, 무인공색소, 무합성 착향료, 몸에 해로운 성분을 일체 넣지 않았고 콤부차 본연의 맛을 그대로 전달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고 믿고 안심하고 마실 수 있어요. 한 달 이상 발효하여 맛과 향이 더 진하고 특별한 발효의 효과를 느낄 수 있고 발효 전문가가 만든 찐 콤부차로 좋은 재료를 엄선하여 사용했다고 해요. 건강을 생각한다면 한 번쯤 들어봤을 만한 헛개, 진피, 송담 등의 약재와 흔히 많이들 걱정하거나 고민인 질병들의 좋은 약재들로 콤부차를 만들어 약재들의 효과와 콤부차의 효과가 어우러져 그 효과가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음료를 만들었어요.
그럼 꼼부차를 더 맛있게 즐기는 팁도 알려드릴게요. 냉장 보관하여 차갑게 즐기거나 얼음과 함께하면 청량감이 두 배예요. 또는 기호에 따라 탄산수를 더하며 꼼부차 에이드를 완성시킬 수 있어요. 그럼 어떤 분들이 마시면 좋은지 추천해 드릴게요. 간편하게 건강관리를 원하시는 분들이나 화장실 가기가 두려우신 분들이나 탄산을 너무 좋아하지만 건강도 걱정이신 분들이나 피로가 쌓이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음료예요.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땐 미쁘 꼼부차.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예요. 언제 어디서나 가볍게 마실 수 있고 오리지널, 히비스커스 and 진피, 헛개, 소나무 담쟁이, 계피 and 진저 취향대로 골라보세요. 그럼 맛있는 음식과 함께 미쁘 꼼부차 한 잔 마셔볼게요. 식습관 개선이 힘들 땐 개운하게 꼼부차 한 잔 어떠세요? 미쁘 꼼부차는 보성에서 자란 유기농차의 풍성한 풍미와 약용식물의 약성이 더해진 진한 꼼부차예요. 맛이 진하니 일반 음료 대용으로 딱이고 저칼로리 자연탄산 프리미엄 발효 음료로 맛이 찐이라 심쿵해요. 오늘도 카페인과 설탕 가득한 하루였나요? 몸이 무겁고 더부룩할 때에는 가볍게 미쁘 꼼부차 한 잔 마셔보세요. 오늘은 내 몸을 위해 꼼부차 한 잔 맛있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